자, 예수님께서는 오늘 <clears throat> 보니까 내가 곧 세상의 빛이니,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이 뭐냐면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은 빛과 함께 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둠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밤에 자동차를 이렇게 몰고 가는데 만약에 전조등을 끄고 또 이 전기가 딱 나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뭐 말로 다 할 수 없죠. 옛날 오래전에 뉴욕에서 한번 정전 사태가 났을 때 아주 그냥 엄청난 사건 사고들이 무진장 많이 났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왜 이렇게 밤에 이 길거리에 가로등을 이렇게 다 켜두는 이유가 그게 없는 것과 있는 것의 차이가 커요. 그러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 믿는 게 결국은 어둠 속을, 이 세상이라고 하는 어둠을 헤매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최근에 제가 그 읽고 있는 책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예전에 그 <clears throat> 대검 중수부장이었던 이, 이인규 그분이 쓴 책인데, 어, 나는 대한민국의 검사였다. 아주 부제가 뭐냐면 누가 노무현을 죽였는가. 거기 보면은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이렇게 좀 세상을 떠나기 일주일 전으로 해가지고 아무도, 아무도 그를 어느 누구도 찾은 사람이 없대요. 그리고 언론에도 나왔죠. 이 책이 출간했을 때 언론에서도 요약이 나왔는데, 에, 당시 주 변호인인 문재인도 변론서도 안 내고, 그러니까 그 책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자세하게. 그러니까 누가 노무현을 죽였는가? 이명박 대통령도 아니고 검찰이 아니에요. 전부가 다 좌파들이 자기네 선동질하고 또 그 당시 좌파 언론 매체가 오히려 노무현한테 어, 네가 죽어야 어, 우리가 산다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 이인규 씨가 엄청나게 어, 그 노무현 그분이 죽은 이후에 하여튼 여기 사방 천지에서 막 그냥 너가 너희 검찰, 너희 검찰, 그러니까 그런 말을 엄청 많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퇴임하고 난 뒤에 이제 작년에 책을 쓴 거예요. 그래서 나와 있어요. 그 책에 보면은 뭐, 뭐 조국도 그렇고 무슨 뭐 검찰 개혁 이거 학 그냥 아주 전부 다 개소리예요. 지들이 다 어? 결국은 어? 노무현 대통령 팽시켜버리고 어? 자기네들 결국 좌파 세력 살려고. 그 당시 모든 그 상황을 보면은 노무현 대통령이 홀로 홀로 내버려졌어요.
그래서 이 이인규 씨가 어, 이 사실을 분명히 내가 밝히려고 이 책을 쓰는 거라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어, 무슨 뭐 검찰 개혁이니 뭐니 그런 개소리에 속지 말고 어, 저들이 말하는 모든 그 것들은 다 뭐예요? 선동이에요, 선동. 어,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이 좌파, 우리 한국의 그 좌파나 진보 좌파 세력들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태생 자체가 어때요? 거짓이에요. 아, 그래서 전 이런 생각을 해요. 야, 그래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고 최고의 권력자인데 아무도 그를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아니 변호사가 변론서도 안 냈고, 그러니까 너무 외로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뭐 생을 그렇게 이제 마무리했다 그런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우리가요, 우리 성도들이 착각하면 안 돼요. 이 땅에서 많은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그게 나를 지켜주겠지. 절대 아닙니다. 사람도 나 안 지켜요. 이번에 대통령, 윤 대통령 보십시오. 하나같이 다 어, 혹시라도 자기 엮일까봐 김문수 외에는 어, 그 장관이라는, 그러니까 장관이라는 놈들도, 그 장관이라는 그 놈들도 하나같이 바보 머저리들이라 겁이 나니까 지들이 엮일까봐 어? 그냥 마치 고양이 앞에 쥐처럼 사과하라니까 사과하고, 어? 나 뭐 난 모르는 사실이라고. 하나같이 인간들이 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은, 우리 믿는 사람은 이 세상은 나하고 주님만 사는 거지 누구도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내 무덤 속까지 같이 갈 분도 주님이고 친구도 아니고 남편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고 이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오늘 말씀처럼 내가 곧 빛이니 세상에 봐요. 이 말은 뭐예요? 영적으로 인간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은 누가 되었든지 그 사람은 어둠 속에서 자기 홀로 더듬 더듬 여기저기 찾다가 결국은 지옥의 구렁텅이로 죽는다는 거예요. 나를 따르는 자는 결코 어두움에 다니지 않으므로 생명의 빛을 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참 노무현 대통령 뭐, 뭐 정치적 견해는 다르지만 아유, 예수님을 믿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큰 뭐 그, 예, 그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그 잘못된 일반인들이 잘못 알려진 어, 검찰이 뭐 죽였다, 뭐 뒤집어 씌웠다, 뭐 그 전부가 다 좌파들이 만들어낸 프레임이에요. 이 책에서 다 밝혔어요. 어? 근데 이런 것들을 모르고 뭐 이명박 대통령을 살인자라고 막 그 어떤 이상한 멍청한 당시 어떤 의원이 어 무슨 식장에서 막 일어서서, 그러니까 좌파들은 보세요. 뭐 일만 있으면 셀카 찍어대고 징징 짜고 울고 춤추고 노래고.
발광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옛날부터 줄기차게 얘기하는 건 좌파를 사람으로 보지 말고 마귀 새끼로 보고 항상 상대하라고. 그러면 돼. 어. 그리고 인간은 절대 믿지 마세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는 저도 그렇지만 우리 사람이 사람을 믿었다가는 자식한테도 배신당하는 거고 부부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내가 사랑하고 의지하고 이게 절대적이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다른 것하고 같이 두면 안 돼요. 언제나 예수님, 아브라함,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지, 바치라는 말을 안 했더라면 내가 볼 때는 아브라함이 아마 이삭, 하나님보다 이삭을 더 사랑했을 것 같아. 난 그렇게 생각해. 왜? 아브라함도 별 수 없거든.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기 이삭보다 하나님을 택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복된 거예요. 우리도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죠. 어렵죠. 아, 그 노무현 대통령이 쓸쓸하게 죽기 일주일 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야. 아니 자기를 변호해 줄 변호사들조차도 변론서도 안 내고, 그러니까 고립무원. 아, 고립무원이야. 그러니까 결국은 아, 이대로 갔다가 그냥 안 되겠구나. 결국 그렇게 해서 이제 생을 어쨌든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 당시 이제 노무현이 죽고 나니까 그때서야 뭐 노무현이 정신이 어쩌고 저쩌고 막 이명박이 죽었느니 이래서 검찰을 개혁한다느니, 자 보세요. 근데 아직도 그런 프레임에 갇혀갖고 저 여의도에서 지금 이, 이 추운데 이, 저 이상한 짓 하는 저, 저, 쟤네들 저게 사람입니까? 저게 사람이냐고요. 정상이 아니라고요. 어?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온갖 거짓과 사악함과 교활함과 이 하나님만이 아시는 일들은 또 얼마나 많겠어요. 사람이 아직 모르는 게 얼마나 많겠냐고. 응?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아, 오직 주님만이 나의 생명의 빛이요, 어, 정말 주님만이 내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과 함께할 때만이 내가 인생을 정말 복되게 살 수 있는구나. 아무리 권력이 높고 돈이 많고 그래도 그거 다 나 떠납니다. 결국은 다 떠나게 돼 있어요. 내가 떠나든지 그게 떠나든지 둘 중에 하나 떠나게 돼 있다. 그러나 예수님만은 안 떠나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오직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만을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그런 그 인생이 돼야지 절대 뭐 주님을 하찮게 여기는 그러면 안 돼요. 응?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귀하게 여기고 우리 예수님, 예수님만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어느 누구도, 어떤 누구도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없다. 세상에 어떤 어느 누구도 어? 이런 말 할 수 있는 사람도 없어요. 존재도 없어요. 오직 주님만이 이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최근에 <clears throat> 로버트 주니어가 그 백신의 배신이라는 책이 드디어 나왔어요. 내가 그 책을 엄청 기다렸는데 나왔어요. 그 책을 보면요, 절대 이 하얀 신도 절대 이것도 음모론이 아니라는 거. 거기에 기상천외한 아주 엄청난 그 정보들이 거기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아직도 혹시라도 아 이거 그래도 뭔가 뭐 설마 그러겠어 하는 분들은 그 로버트 주니어의 그 하얀 신의 배신, 어, 백신의 배신 그 책 나왔으니까 그 혹시라도 이렇게 보시고 그러면은 우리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도 거기 다 나와 있고, 어떻게 기업들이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이걸 그냥 온 세상을 그냥 아주 막 어, 뒤집어 엎었는지. 근데 또 이 얘기 했다고 또 이거 또 유튜브 이것도 뭐 이상한 거 아닌지 모르겠네. 하여튼 그 정보를 여러분 알려드리니까 그 책도 관심 있으신 분은 꼭 이렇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이 땅을 사는 데 있어서 정말 우리 주님만이, 예수님만이 내 이 어두운 이 삶과 이 상황과 이 시대와 이 현세와 내세 모든 일에 오직 예수님만이 빛이시요 나의 목자이시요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이 요한복음의 이 말씀을 명확하게 믿고 의지하며 붙잡고 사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